안녕하세요. 온스주방입니다.
오늘은 항암치료 중 면 요리가 드시고 싶을 때 해 드실 수 있는 들기름 메밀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메밀에는 루틴과 바텍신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억제해주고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들기름에는 오메가쓰리가 함유되어 있어 염증 수치를 낮춰준다고 합니다. 암 환자분들께 꼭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한 재료들로 들기름 메밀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볼에 간장 두 큰술과 들기름 두 큰술, 조청 또는 꿀 반 큰술을 넣고 잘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 둡니다. 끓는 물에 메밀면을 삼 분간 삶아주세요. 삶은 메밀면은 찬물로 여러 번 헹궈주세요. 김은 구워 비닐팩에 넣어 부셔주세요. 볼에 메밀면과 양념장을 넣어 버무린 후 그릇에 이쁘게 담아 썰어둔 파와 김가루, 통깨를 얹어 마무리합니다. 들기름 향이 가득한 메밀국수가 완성됐습니다.
면 요리가 드시고 싶을 때 참지 말고 꼭 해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